어떻게?
지금 이게 뭐야? 선미 TV? 선미 TV?
예, 예, 김선미 천사 TV요.
아이고, 우리 선미 씨. 아이고, 영광입니다.
예, 오늘 광수 TV 출연하게 돼서 저도 영광이고 열렬히 부산 봉심이
<laughs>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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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가수님과 이인재 가수님 열렬히 응원하겠습니다.
어유, 그런 또 훌륭한 또, 예, 훌륭한 또 봉심이 유주희 가수님이 또 나오신다고 그래서 영광이네요.
화이팅입니다. 예,
어?
예. 그리고
우리 또 선미 씨랑 같이 또 자리를 하게 돼가지고 감사해요.
예, 오늘 멋진 방송, 멋진 노래 들려주시길 바랍니다.
아유, 고마워요.
저는 천사봉사단 그리고 존경하는 유광수 총재님, 미니부총재님, 예, 또 예, 도와서 광수 TV 스패너입니다.
어. 아, 그래요.
예, 저도 스패너로서 두 분 가수님 열렬히 이빠이 응원하겠습니다.
어. 아, 그럼 화이팅이다.
화이팅입니다.
네, 화이팅이에요.
예, 예.
아, 네.